서세원이 캄보디아에서 사망한 가운데 재혼 가족의 근황이 전해졌어요. 박현옥 전 한인회장은 이십일일 뉴시스와의 인터뷰를 통해 재혼한 부인은 혼전의 말도 못하는 정도다라고 전했어요. 이어 두 사람 사이에 여덟 살 딸에 대해 딸한테는 아빠 한국 갔다고 얘기했고 아직 아빠가 죽은 걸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고 덧붙였어요. 그는 서세원이 평소 당뇨를 앓고 있다며 식단 조절을 해야 하는데 캄보디아는 한국보다 음식이 열악하고 식사를 제때 못해 고생을 많이 했다고 전했어요. 전 부인 서정희 측도 갑작스러운 비보에 딸 서동주와 함께 크게 슬퍼한 것으로 알려졌어요. 한편 서세원은 배우 서정희와 천구백팔십이 년 결혼해 일남 이녀를 뒀으나 이천십오 년 이혼했어요. 이혼 이듬해인 이천십육 년 이십삼 세 연하 해금 연주자 김모 씨와 결혼해 딸을 낳았어요. 김 씨는 명문대 음대 출신으로 지방의 시향에서 연주를 하기도 한 것으로 알려졌어요. 이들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캄보디아로 이주했으며 서세원은 현지에서 거주하며 목회 활동을 비롯 여러 사업을 해왔어요.